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별별이야기 손승현입니다. 지난주 우주 관련 뉴스에 우주 최대 폭발이라는 기사가 네티즌의 관심을 끌었는데요. 과연 우주 최대 폭발은 무엇일까요? 오늘도 우리들의 궁금증을 해결해 주시는 이태원 교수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우주 최대의 폭발. 상당히 그 제목만 봐도 굉장한데요.
네.
우리 이제 가까운 곳에서는 이제 그 화산 폭발이 있겠죠. 지구의 화산 폭발도 있겠고, 가까운 곳 화성에 있는 올림푸스 화산, 높이가 27km, 그 주변이 한 480km 되니까 엄청난 화산이죠.
네. 네. 네, 어마어마하네요.
뭐 금성에도 뭐 엄청나게 많은 화산이 있고, 하지만 이런 이 태양계 행성들의 화산은 별에 비하면 굉장히 작은 거죠.
네.
태양 폭발 들어보셨죠?
네.
태양의 흑점 폭발이라든가 이 태양의 폭발이 일어나면 불꽃의 높이가 뭐 수십만 킬로미터 이상 뻗어가니까 이 행성은 커봤자 몇만 킬로미터 정도인데 태양 폭발이 훨씬 더 큰데요.
네.
이 태양 폭발, 이 별에 있는 이 흑점 폭발보다 훨씬 더 큰 폭발이 바로 블랙홀 폭발이라고 하는 건데요. 정확히 이야기하면 블랙홀 자체가 폭발하는 것이 아니라 블랙홀로 빨려 들어가는 물질들이 양측으로 튕겨져 나가는 거예요.
네. 네.
제트라고 하는 거거든요. 20억 광년 떨어져 있는 은하 중심에 있는 이 블랙홀에서 분출된 제트는 수십만 광년 이상 뻗어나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활동이 1억 년 이상 지속되고 있고요.
네.
그러니까 보통 별이라고 해봤자 뭐 별에서 몇십만 킬로 정도의 불꽃인데 블랙홀에서 뻗어나가는 제트가 1억 년 이상, 수십만 광년 이상 뻗어나간다니까 엄청나죠.
네. 네.
그러니까 점점 더 커집니다. 물론 우리는 본 적 없지만 더 큰 폭발도 있었죠. 빅뱅 들어보셨죠?
네.
우주 태초에 만들어졌던 폭발. 그래서 굉장히 우주가 많은 폭발이 있습니다. 작은 폭발에서부터 큰 폭발까지 있는데 현재 이 블랙홀 이 주변에서 일어나는 그 제트 분출, 결국 블랙홀 폭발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그것이 현재로서는 가장 큰 폭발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광활한 우주에서 되게 평화롭게만 보이는데 이렇게 폭발이나 분출 같은 것이 끊임없이 이어진다는 게 정말 신기한 것 같습니다. 그럼 지난 한 주에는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별별뉴스 시작하겠습니다.
미국의 한 벤처기업이 기구에 캡슐을 매달아 성층권을 여행하는 상품을 선보이겠다고 밝혔습니다. 상품을 개발 중인 이 업체는 첫 여행을 내후년으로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 기구는 지상 30km까지 올라가 2시간 동안 우주를 여행합니다. 탑승객들은 특수 제작한 캡슐 안에 머물기 때문에 우주복이나 산소 마스크 없이 지구와 우주의 모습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미국의 한 우주 여행업체가 새로운 우주 여행 방법을 공개했습니다. 그건 바로 기구를 이용한 방법인데요. 교수님, 자세히 설명해 주세요.
네, 뭐 이걸 정확히 우주 여행이라고 해야 될지는 좀 의심스럽긴 합니다.
아, 네.
그러니까 비행선에다 이제 비행선에 기구를 매달아 가지고 이제 올리는 거거든요.
네.
지상 한 30km 정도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아직 우주 공간 아니죠.
네. 네.
보통 우주라고 하는 건 100km 이상을 이야기하는데 30km 정도 올라가더라도 상당히 그 푸른 지구를 볼 수는 있어요. 그래서 8명 정도가 탄 비행선을 기구에 매달아서 올라가가지고 한 서너 시, 대여섯 시간 정도 위에서 우주에서 지구를 감상합니다.
네.
그리고서 이제 이 기구는 떨어뜨려 버리고 낙하산을 타고서 비행선이 내리는 거거든요.
아, 네. 아,
이렇게 해서 이제 우주라기보다는 지구를 좀 감상하는 거죠. 이렇게 보통 항공기가 날아가는 고도가 10km 정도니까 항공기 고도보다는 한 2배, 3배 정도 높이 올라가는 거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7,900만 원 정도 우리나라 돈으로 그 정도 비용이 소요된다는데 모르겠습니다.
네.
아직 이것은 이제 여러 가지 허가 절차도 많이 있고 하는데 분명하게 로켓에 비해서 굉장히 안전할 것 같긴 해요.
네.
하지만 30km 올라갔다고 와가지고 우주 갔다 왔다라고 이야기하기에는 조금 문제가 있지 않은가. 그 전투기 같은 경우에는 20, 30km까지 올라가는 경우도 있다라고 합니다.
네.
예, 그래서 물론 이제 미국의 민간 회사인 그 버진 갤럭틱에서 만든 스페이스십 2가 올 12월부터 이제 드디어 상업 우주 비행을 시작하거든요. 이건 20만 불, 우리나라 돈으로 2억이 넘는 금액인데요.
네.
현재 이제 한 430명 정도가 이제 예약을 해가지고 올해부터 이제 12월부터 이제 비행을 하는데 이분들은 100km 이상 올라갔다 오는 거예요. 물론 몇 분 안 됩니다.
네.
잠깐 올라갔다 오는 거지만 잠깐이라도 무중력을 체험하고 오는 건데, 이분들이 이제 올해 말부터 이제 여행을 하게 되고 뭐 비행선을 이용한 것도 이제 하게 되고 아무튼 우주가 점점 가까워진다는 것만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네, 우주 공간으로 가서 이제 무중력 상태를 경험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안전한 방법으로 지구를 구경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별별 뉴스에서 다음 시간에 전해드릴 새로운 소식도 기대해 주세요.